자, 신촌거리 오랜만입니다. 원할머니 보쌈 이런 것도 좋다. 여기 되게 분위기 예뻐 보이는데? 아, 약간 그렇게 1인 이렇게 해서 먹나 보다. 데이트 고깃집. 그냥 한번 가보죠. 너무 분위기가 좋아 보여서.
그래?
고깃집 같지 않아서 좋아요. 안녕하세요. 대기 있어요? 2명. 너무 맛있겠다.
바 같아, 바.
고깃집이 이게 말이 되냐고. 진짜 다찌에서 먹는 건 진짜 처음이다. 고기를, 그치? 이렇게. 항정살.
제일 중요한 거 내가 과연 젓가락질 할 수 있느냐? 오, 있어.
있어?
이거.
이야.
오늘 깁스를 풀어가지고.
나사를 뺐습니다.
자.
그냥 보여야 되는데.
맛있게 구워드리겠습니다.
치즈 듬뿍 찍어서 먹어야지.
맛있어?
항정살 고기 크기 괜찮으실까요?
네, 좋아요.
네.
놔드리겠습니다.
맛있어.
여기다 주세요, 여기.
더 드세요. 제 거예요. 맛있겠다.
어떤 맛이야?
쫄깃쫄깃해, 면이. 약간 국수가 아니야.
저희가 중면을 사용해서 면 식감이 상당히 좋아요.
맞아요. 너무 맛있어.
익은 고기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보이나? 나 근데 소금에 찍어 먹는 거 싫은데. 맛있어. 산더미 고기다.
잘 썼죠?
그니까요. 되게 많은데. 신기해. 하나 제가 먹어드릴까요?
<laughs> 먹어드릴까요?
먹어도 됩니다. 편안하게 드시면 돼요.
아니, 오! 달인이다. 감사합니다. 다 끝났으니 소주를 한잔 먹을까? 짠. 왕자랑도 짠. 깁스푼 기념으로 한 잔.
나는 여기 삼겹살에 이게 무슨 굴전?
어리굴젓.
어리? 어리굴전? 아, 나 굴을 못 먹는데? 그래도 먹어보겠습니다. 도전. 젓갈이 맛있으니까. 이게 제일 신기한 게 이게 뭘까요? 목이버섯. 맛있는데? 상큼하네? 먹어보겠습니다. 꽃삼겹살. 젓갈 최고. 여기 너무 장점이 고기를 구워줘서 너무 좋아. 고깃집 가는 거 싫어하는 이유가 내가 고기를 구워서 해야 되는데 너무 좋다. 나처럼 고기 굽기 싫어하는 사람이 최고다.
조심하요.
짠.
음,
이번에는 목살. 진짜 이 목살이 부드럽기 쉽지 않은데 목살을 먹어보겠습니다.
있다.
저는 부드러운 목살을 좋아해요. 이번엔 기본 양념장. 파 듬뿍. 목살이 엄청 부드러워.
그렇지.
탱글탱글. 김치도 보쌈김치도 진짜 맛있군.
음,
왕자랑 뽀뽀를 안 할 거기 때문에.
먹어도 하잖아, 우리.
이쪽으로 짠. 뭘로 먹을까? 항정살. 같이 먹어보겠대요. 아, 면이 너무 신기해. 이게 쫄면 너무 질겨서 싫은데?
맞아.
이건 약간 딱 너무, 한판 너무 맛있어.
탄탄.
그러면 먹으면서 안주를 미리, 다음 여기도 시그니처 안주를. 날 피하지 마. 여기서 알려주신 대로 무슨, 이건 파채입니다. 파채가 너무 예뻐서 파채 같지 않은데, 이거 저는 치즈가 듬뿍 있는, <gasps> 언제 이렇게 많이씩 먹어보겠어. 이거 치즈가 똥맛이 나. 냄새가 똥이야. 난 이 똥맛을 너무 좋아. 똥 냄새 맛. 뭐라 해야지? 치즈가 약간 냄새가 쿰쿰하잖아. 이 쿰쿰할수록 맛있는 것 같아. 한잔 해야겠어. 행복하니까.
짠! 안 맛있는 게 없어.
음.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저거 하나 시켜볼까?
음.
좀 먹다가. 근데 젓가락질 다니다니까 너무 보기 좋다.
그러게.
왕자 깁스 푼 기념으로 한 잔, 짠! 맞아?
<laughs> 맞았네.
난 목이버섯으로 이렇게 짱짱한 거 처음 봐. 난 이런 게 좋은 거 같아. 새로운 거. 나 아직도 기억나는 게, 일본 가가지고, 아니, 이건 비밀이야.
그래, 우리 일본 닭 껍질이었나?
아니야, 아니야, 말하지 마. 너무 이렇게 맛있는 장아찌가 있어가지고, 응? 이거 뭐예요? 이랬는데, 닭껍질이요.
아니야, 닭 껍질 아니었어.
내 기억엔 진짜 닭껍질 맞거든?
음, 맞을 수도 있지.
근데 진짜 맛있었어.
맞아, 아, 진짜 맛있었었는데.
이렇게 꼬독꼬독하고,
그거 우리 계속 달라고 했잖아.
현님의 깁스 푼 기념으로, 짠! 또 짠 하는 거지, 뭐.
한 잔, 한 잔, 짠.
한 잔 짠. 고기를 하나 더 먹어야 될 것 같아.
그래?
궁금해.
사장님, 저희 덧살 하나 네. 부탁드릴게요.
한 잔, 짠. 고기 구워주시는 직원분이 가셨어. 그 기념으로 한 잔, 짠. 민망하거든. 다급하게.
이것은 금. <laughs>
지금은 여기다 짠하겠습니다.
무슨 잔이야, 이건?
덧살을 위하여. <laughs> 내가 이 삼겹을 먹어도 되겠니?
아유, 죄송해요.
삼겹살을 내가 이거 2개째인데 사줬어요.
내가 다 먹었어.
<laughs>
나는 버섯이 처음이야.
아, 진짜 버섯은 내가 다 먹었나 봐. 깔고 제가 덧살을 구워가지고 덧살이 나왔어요. 덧살 처음 먹어보는데 너무 맛있게 생겼나요? 보이나요? 덧살 나온 기념으로 짠! 덧살 기본 맛을 봐야 되기 때문에 저는 소금만 찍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와사비랑 소금을 같이 찍어서 먹겠습니다. 특이하게 찍죠? 고기로 찍어야 되는데 전 젓가락으로 그냥 찍습니다. 고기 안 묻거든요, 소금이.
약간 애매하다. 목살보다 살짝 연하다 보이는데 안 뻑뻑하고 항정살 살짝 쫄깃한 뭐죠? 지방도 있고 너무 맛있는데? 아니 메뉴판에는 이게 시그니처라고 안 써있었고 베스트라고 안 써있어서 예의만 안 시켰는데 너무 맛있어. 닭살이랑 한 잔. 너무 맛있는데? 이거 안 시켰으면은 우리 큰일 날 뻔했어. 근데 난 다음에 혼자 오면은 하이볼이랑 먹고 싶어. 하이볼 샷 추가가 있더라고. 근데 샷을 차라리 추가해서 하이볼로 좀 이렇게 좀 맛있게.
시원할 것 같아.
여름이니까.
여름이니까.
<laughs> 찌찌뽕. 미안. 우리 왕자가 아직 어깨는 안 나섰는데 제가 그냥 세게 때린 게 아니라 살짝 이렇게 만졌는데 만지기만 해도 아프거든요. Sorry, sorry, sorry. 별로 없잖아. 생맥주 마시고 싶다니까.
여보 약간 취했다.
진짜?
응.
나 취했어? 어떻게 알았지? 귀신이야, 귀신. 한 잔, 짠! 너무 맛있다. 결국 마지막 잔이라니. 오늘도 잘 먹었으니까 막잔! 짠! 막점. 인 줄 알았지? 아쉬워서 밑잔 남겼지? 아쉬워서, 너무 아쉬워서. 마지막 밑잔, 진짜 밑잔, 짠! 탈탈 털어. 이것도 별미인 게, 고기를 씹고, 고기를 옆으로 밀어놔. 소주를 마셔. 고기를 다시 꺼내서 입으로 들어와. 씹어. 존맛탱. <laughs>